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 가능성. 삼 장점. 청년부터 신혼부부, 고령자까지 모두 신청 가능. 내 집 마련의 징검다리 역할. 오. 신청 방법과 일정. 세 가지 모두 인터넷 청약 시스템과 에스에이치공사 및 엘에이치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일정이 다르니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강남 잠실 장기전세주택 구월 중순 접수 시작. 역세권 청년안심주택 구월 말 이 차 모집 진행. 오 년 십 년 공공임대 연말까지 순차적 모집. 육. 정리 및 꿀팁. 강남 잠실 장기전세 안정적 장기 거주 반값 전세. 청년안심주택 청년 맞춤형 역세권 월세 절반. 공공임대 오 년 십 년 소득 무관. 누구나 신청 가능. 꼭 기억하세요. 신청 기간이 지나면 일 년에서 이 년은 기회를 다시 잡기 어렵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 시민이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주거 기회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도움이 될 정보이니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정부정책 채널티비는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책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